최근 취업난과 물가 상승으로 인해 청년들의 경제적 부담이 큰데요. 서울시 의회에서 대학생들의 부담을 덜어주고자 대중교통 요금 할인을 확대 적용하는 조례안을 발의했습니다. 찬반 논란이 팽팽하게 일고 있는데요. 심수연 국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학생 이 씨는 교통비 때문에 걱정이 많습니다. 매일 두세 번, 많게는 네다섯 번씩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하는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거의 매일 대중교통을 타다 보니까 교통비가 매달 10만 원을 훌쩍 넘는데 그게 대학생으로서 부담이 큰 것 같아요.
청년들의 이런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현재 만 18세까지 적용되는 대중교통요금 할인을 24세까지로 확대하는 내용의 조례안이 서울시의회에서 발의됐습니다. 만 9세 이상 13세 미만 청소년은 50% 이상을, 만 24세 이하 청년은 20% 이상을 할인해주자는 겁니다. 현행 청소년 기본법상에는 청소년은 9세 이상 24세 이하인 사람으로 규정돼 있는 만큼 19세 이상 청년에게까지 요금을 할인해주자는 게 조례안의 핵심입니다.
취업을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 이 학원이나 뭐 대중교통을 이용함에 있어서 그 비용은 가족에서 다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청년들에게만 혜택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 가족에게 대한 혜택이 들어간다는 거죠.
생활비 중 통신과 교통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20%를 넘기에 실업 청년들은 교통비 할인 대상 확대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대중교통 요금에 대해서 좀 할인 혜택을 받게 된다면 저도 훨씬 좀 편안한 마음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에 1,000원씩 정도 할인이 되니까 한 달로 따지면 3만 원이면은 좀 큰 돈이 학생으로서는 절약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년 교통비 할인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청년 교통비 할인이 원안대로 시행될 경우 한 해 1,000억 원 이상의 재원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를 마련하는 것도 과제입니다. 65살 이상 어르신들의 지하철 무료 이용과 버스 준공영제 등으로 적자를 안고 있는 서울시로선 청년교통비 할인이 재정에 큰 부담입니다. 요금 할인 대상을 만 24세까지 확대할 경우 경제활동 중인 청년에게도 혜택이 돌아가 형평성 문제가 생긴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돈을 계속 버는 사람이랑 아니면 학생 신분인 사람이랑 같이 할인을 받는다는 게 좀 형평성에 문제가 있나 싶고요. 싶지 않을까 싶고요.
서울교통공사는 운임 손실분에 대한 보전 없이 대중교통요금 할인을 확대할 경우 안전한 공익서비스 시행이 어려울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청년교통비 할인은 지난 2015년에도 추진됐다 재정 부담으로 폐기된 바 있어 이번 조례안의 시행 여부에 청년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심수연입니다.